안녕하세요. 드림포워드 코치 연희 인사드립니다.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심리적, 그리고 삶의 전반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 센터인 차크라. 제가 그동안 차크라 관련된 영상을 많이 다뤄왔는데요. 오늘부터 또 새로운 차크라 시리즈를 시작할 거예요. 차크라 균형을 통해서 지혜로운 엄마로 거듭나기 시리즈입니다. 흔히 우리가 좋은 엄마, 훌륭한 엄마 하면은 아이를 위해서 엄마 자신을 희생하는 경우를 많이 떠올리죠. 엄마 자신은 뒷전으로 다 밀어두고 아이를 위해서 아이만 바라보는 것을 떠올리게 되죠. 그런데 아이를 진정으로 잘 키우기 위해서는 엄마가 먼저 중심이 잘 잡혀야 된다는 것, 엄마의 차크라가 균형이 잘 잡혀야 된다는 것, 너무 당연한 이치인데요. 우리가 많이 잊고 살지요. 그래서 제가 이 시리즈를 시작하기로 했어요. 제가 예전에 각 차크라가 우리 삶에서 하는 역할, 자신의 차크라 균형 상태 점검하는 테스트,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균형을 되찾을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방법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이 많이 있거든요. 그걸 참조로 많이 보시기를 제가 먼저 권장을 드릴게요. 오늘은 지혜로운 엄마로 거듭나기 위한 차크라 균형 잡기 일 차크라, 우리 삶에서 기초와 토대를 이루는 뿌리 차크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뿌리, 기초, 토대. 우리가 식물이건 건물이건 사람이 되었건 이 뿌리, 기초, 토대가 단단하고 안정이 되어야지 그 위에 있는 것이 튼튼하게 잘 유지가 되고 또 성장을 잘할 수 있겠죠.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의 기초와 토대를 잘 갖춰주기 위해서 정말 정성을 많이 들이죠. 아기가 아주 어렸을 때는 그 신체적인 기초를 잘 갖추기 위해서 아주 영양가 있고 맛있는 음식을 열심히 먹여주고요. 또, 어, 성격 형성을 잘 시켜주고 어떤 기초 생활 습관을 잘 들이기 위해서 정성을 많이 들이죠. 또 아이가 좀 더 자라나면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기초를 마련하기 위해서 공부 혹은 어떤 능력을 개발하는 것들을 많이 가르쳐줘요. 영어, 수학, 미술, 피아노, 무슨 태권도 학원 이런 데 열심히 보내죠. 이렇게 엄마들이 아이들 기초와 토대를 잘 갖춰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 정말 참 좋은데요. 여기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놓칠 수 있는 게 있어요. 아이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초와 토대는 바로 부모님, 특히 엄마 자신의 기초와 토대입니다. 부모님이 기초와 토대가 된다는 것이 결코 부모님이 얼마나 돈이 많고 사회적인 지위가 있고 교육 수준이 높고 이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엄마 자신이 얼마나 삶에서 안정감을 느끼는가, 심리적, 정신적 안정감을 느끼고 있는가입니다. 삶에 대해서 두려움에 가득 차 있고 미래를 생각하면 불안함이 엄습해오나요? 그리고 아이를 대할 때도 아이를 미래를 생각하면서 걱정과 근심이 앞서시나요? 그래서 그런 걱정과 불안 때문에 아이를 보면 잔소리가 먼저 나오고 간섭하고 지시로 일관된 관계를 맺고 있지는 않나요?
엄마가 아이에게 간섭하고 잔소리하고 지시하는 거, 즉 자식 걱정하는 거, 이거 다 엄마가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올라온다는 거 제가 백 퍼센트 인정드려요. 우리가 낯선 사람, 내가 관심도 없는 사람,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걱정하는 일은 없죠. 그렇지만요, 사랑하기 때문에 걱정하는 것이 당연하다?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걱정이라는 것은요, 사랑의 표현 중에서 굉장히 효율성이 낮은 표현이랍니다. 여러분, 전자제품 중에서 에너지 효율 등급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표현된 거 보셨죠? 그걸 비유를 든다면 걱정은 사랑이라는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 중에서 뭐 삼 내지 사, 삼, 사 정도 효율 등급이 낮은 방법이에요. 효율 등급이 낮다는 건 무슨 말이죠? 노력은 열심히 하는데 결과는 별로 좋지가 않다. 그 말은 즉 우리가 잔소리 많이 하고 간섭 많이 하고 지시로 일관된 그 자녀와의 관계를 맺으면 엄청 엄마가 힘은 드는데 아이가 잘 크는 데는 도움이 좀 덜 되고요. 때로는 역효과도 난다는 이야기죠. 걱정에 기반한 사랑이 왜 효율성이 떨어질까요? 그거는 걱정 속에 담긴 그 깊은 메시지를 따져보면 알 수 있어요. 그 속에 아주 깊은 곳에 무의식 중에 담긴 메시지, 엄마가 의도는 하지 않는데 무의식 중에 담긴 메시지가 있답니다. 그거는요, 아이에게 나는 네가 잘 되지 않을 거라고 믿어. 내가 가만히 두면 잘 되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어. 아이가 잘 안 될 거라고 믿는 마음이 근본적으로 깔려 있는 것이랍니다. 이 말을 듣고 반발심이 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아니, 내가 왜 우리 아이가 잘못될 거라고 믿어? 근데요, 여러분 잠깐만 자기의 생각을 다 정지하고 마음을 가만히 보세요. 아이들이 잔소리를 듣기 싫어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 소리 자체, 그 내용은 사실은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듣기 싫어하는 것은요, 엄마가 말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품어내오는 그 불편한 에너지가 싫은 거예요. 그렇다면 에너지 효율이 굉장히 높은 사랑의 표현은 무엇에 기반을 하고 있을까요? 자식을 믿는 마음입니다. 내 눈앞에 어떤 모습으로 있을지라도 이 아이는 잘 자라날 것이다 라는 근본적인 그리고 무조건적인 믿음입니다. 이거는 아, 우리 아이가 얼굴이 예뻐서, 아, 공부를 좀 잘하는 것 같아, 똑똑할 것 같아서 그래서 믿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거는 조건에 기반한 사랑이고 믿음이기 때문에 그런 사랑은 아이에게 안정감을 주지 못해요. 반면에 너가 어떤 조건에 있건 나는 근본적으로 너가 잘 자랄 거라는 거 알아 라는 믿음을 기반으로 하면 그 믿음이 아이에게 전해져서 아이의 기초와 토대가 아주 단단하고 안정되게 마련이 되는 것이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엄마 스스로가 안정이 돼야 돼요. 엄마가 항상 삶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넘쳐 있다면 아이에게 그런 마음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엄마가 먼저 그 근본, 뿌리 차크라가 안정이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해놓은 영상을 보고 참고를 하면 좋으신데요. 오늘 제가 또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엄마로서 뿌리 차크라 안정될 수 있도록 어, 시각화 명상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같이 할 거거든요. 명상하기 좋은 자리, 의자 위일 수도 있고 아니면 방바닥 위에 편안하게 앉으셔서 명상을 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앉은 그 자리에서 준비가 되시는 대로 편안하게 천천히 눈을 감으세요. 눈을 감으신 후 자신의 호흡의 마음을 가져옵니다. 들어가는 숨, 나오는 숨, 호흡을 마치 처음 하는 사람인 것이냐 온전히 느껴봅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이제 마음의 눈으로 몸을 한번 스캔을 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긴장되어 있는 곳이 있으면 편안하게 이완시켜 줍니다. 방바닥 혹은 의자에 닿아 있는 자신의 엉덩이를 가만히 느껴봅니다. 마치 어렸을 때 엄마의 품 안에 안기는 것 같이 이 방바닥 혹은 의자 바닥에 닿아 있는 그 느낌을 그대로 느껴보세요. 자, 이제 상상력을 동원해서 앉아있는 자신의 몸 밑으로 뿌리가 땅을 통해서 내려가는 것을 봅니다. 뿌리가 단단하면서도 깊게 그리고 넓게 퍼지면서 자신이 그 위에 안정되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느껴봅니다.
그 뿌리의 힘이 자신의 몸통 전체로 연결돼서 몸통이 아주 올곧게 그러나 부드럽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렇게 해서 단단하고 깊은 뿌리, 그 뿌리 위에서 몸통이 든든하게 앉아있는 것이 느껴지면은요, 이제 마음의 눈 앞에 자신의 자녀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자녀가 여러 명 있을 경우에 평소에 좀 걱정을 많이 해서 잔소리도 많이 하게 되는 한 명을 떠올리세요. 그래서 그 아이가 마음의 눈앞에 자신을 마주보면서 앉아있는 모양을 그려봅니다. 아이가 엄마를 마주보고 딱 앉아있는데 역시 이번에 아이가 앉아있는 그 밑으로 땅속으로 뿌리를 내리는 것을 상상합니다. 아이도 아이 나름의 단단한 뿌리가 깊게 넓게 퍼지면서 뿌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위에 앉아있는 아이도 부드러우면서도 올곧게 잘 앉아있는 게 보입니다. 그 아이를 보면서 활짝 미소로 아이에게 사랑의 마음을 보내줍니다. 그런 엄마에게 아이가 활짝 미소로 답변합니다. 엄마는 엄마대로 단단한 뿌리를 갖고 있는 엄마, 그리고 아이도 자신의 단단하고 든든한 뿌리 위에 앉은 아이로서 두 사람이 서로가 든든한 상태에서 사랑의 에너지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이제 그 아이를 보면서 가슴에서 올라오는 어떤 소리가 있는지 들어봅니다. 머리에서가 아니라 가슴에서, 그리고 여러분의 든든한 뿌리에서 올라오는 지혜가 들려주는 말입니다. 아이에게 하고 싶은 말, 뿌리에서, 가슴에서 올라오는 말 들어봅니다.
이제 아이가, 뿌리가 단단하게 자리 잡은 그 아이가 엄마에게 답을 합니다. 그 답변을 들어보세요. 좋습니다. 이제 이 자리에서의 아이와의 대화는 멈추고요. 아이가 눈앞에서 싹 사라지고 편하게 준비가 되시는 대로 눈을 뜨세요. 아이와 깊은 대화 나눠보셨나요? 오늘 이렇게 한 것을요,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이 내가 먼저 뿌리가 단단한 엄마가 되기 위해서 어떤 실천을 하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요, 이 명상 앞으로 최소한 일주일 정도 매일 꼭 한 번씩, 최소한 한 번씩은 반복하시기 제가 권장드릴게요. 오늘 뿌리 차크라 균형을 통해서 아이를 믿어주는 지혜로운 엄마로 거듭나기 잘 하셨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이 차크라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프코치 최연희입니다.